신들린 목소리 친목회, 친목회, 친목회. 어떤 분들이 좀 나오실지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첫 번째 분 나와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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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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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잘 들어봐요.
누굴까요? 누굴까요? 어떤 목소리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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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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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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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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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그냥 평범하신데요?
안녕하십니까. 아까, 아까 천이백오십사 회 출연자, 자, 자.
어, 마이크 쓴 것 같아.
에코맨입니다. 나.
어?
어머! 에코맨입니다. 나, 나. 에코맨입니다. 나, 나.
우와, 야, 개쩐다. 이거 나 때는 안 켜주고 이 사람만 켜준 거 아니에요? 아, 아, 아.
전, 전, 전 에코신을 늘, 늘 모시고 있습니다. 나, 나. 모시고 있습니다. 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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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쿵쿵. 야! 야, 야.
와, 미쳤다 이거.
기대를 안고 이제 두 번째 분 나와주세요.
아, 아, 물 튀긴다. 아, 아우, 어우.
구백삼십이 회 출연했던 동물 소리의 달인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혓바닥에 꼬였네.
너무 귀여우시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돼지도 쳐다봐.
아이, 환영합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분 나와주세요.
천백팔십팔 회 혀 연주 음악가 최정우입니다.
우와! 우와! 이거 클럽 음악이잖아, 이디엠.
어머, 웬일이야. 우와. 우와.
네, 네 번째 분 나와주세요. 아니, 왜?
자, 네 번째 분 나와주세요.
어?
진짜 개네. 진짜 개네.
진짜 개잖아.
깜짝아.
뭔데?
진짜 개가 개소리 내는 거야?
어, 너무 귀엽다. 잘생겼네.
안녕. 네 번째 분이 저분이에요? 아니,
걔가 뭐 성대모사 할 수 있나 뭐 고양이 소리를 내나 그럼?
어?
아니, 이게 뭐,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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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설마 소통을 하는 거야?
정체가 대체 뭡니까?
안녕하십니까. 신입 동물 성대모사 기능자, 동물과 소통이 가능한 동물 교감 능력자 이요한입니다.
아, 환영합니다.
아, 교감 능력자.
오! 소통했어. 다시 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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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궁금한 게 직업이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어, 저 곡도 쓰고요.
어?
또 아이들도 가르치고. 이거 아이들이 이런 걸 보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저 굉장히 과묵하고 진지한 선생님이라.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본격적으로 신들린 목소리 친목회 목소리 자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물 성대모사 남님 신입이 겁도 없이 지금 도전장을 들고 온 거거든요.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몇 명의 동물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잠시만요. 오늘은 한 열 명 정도, 열 마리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열 마리? 안에 있는 친구들 저희가 좀 만나볼 수 있을지.
가자!
말이다. 어머.
와, 목에서 저런 소리가 나와?
아우, 리얼하다. 아우, 리얼하다. 아, 너무 좋아요. 근데 할 때마다 다 목을 잡는데 목은 왜 잡는 거예요?
아, 이 동물들이 이게 특유의 바이브레이션이 있습니다. 그 바이브레이션을 이제 인위적으로 표... 야, 이렇게 인위적으로 또 표현했는데 흰 노루궁뎅이 사슴이 이게 엉덩이가 하얀 친구들인데 이게 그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어, 되지 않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확인 안 한다고 막 하는 거.
자, 지금 우리 신입이 지금 날뛰고 있는데 선배님이 가지고 계시는 우리 동물 친구들 한번 만나보고 싶거든요.
저는 스토리를 엮어보겠습니다.
오, 야, 야, 확실히 달라.
경력직이 진짜. 아.
눈을 한번 감고 들어보겠습니다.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대 그 옛날에는 새벽이면 앞마당에서 삽살개가 뛰어놀았어요. 잠자던 고양이가 화가 잔뜩 나서 기어나오는데
싸운다, 싸운다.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어.
어머, 진짜로 개가 짖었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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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고양이 소리 난 줄 알고.
어.
다른 다른 친구 또 들어볼게요.
두두두두.
아, 아 매미, 매미.
매미.
인간 매미라고 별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머!
어, 눈 감고 들으면.
자, 그럼 이거 받고 잡힌 매미, 잡힌 매미. 매미가 잡혔어.
잡았어.
예, 예, 작으니까 잘 들으셔야 돼.
오.
아, 그런, 그런 소리 나, 맞아. 이런 소리 나. 어.
꽉 잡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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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직
어, 진짜 준비 많이 해오셨네. 많으셨습니다. 아,
에이에스엠알?
음.
예, 이게 에코 버전으로.
오, 에코 버전 에이에스엠알.
예.
오늘의 메뉴 미네랄 워터를 준비했는데요. 미네랄 워터를 준비했는데요. 미네랄 워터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거는 진짜 너무 신기하다.
와. 안대를 준비했거든요. 자, 안대를 지금 착용해 주시고요. 두 개의 마이크를 들고 있는데 하나의 마이크는 에코가 들어가 있고 하나의 마이크는 에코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는 속이기 쉽지 않지.
일 번.
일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이 번.
이 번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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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번입니다. 나, 나.
뭐야?
아.
헷갈리.
마, 어, 마이크 바뀐 거 맞아요?
자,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입니다.
자, 이 번.
이 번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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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번 마이크가 에코가 들어간 마이크인 것 같다. 손을 거수해 주세요. 오, 이 번 마이크가 에코가 들어간 마이크다. 오. 자, 이제 안대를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해야 리얼하니까 일 번입니다.
어.
에코가 들어간 마이크예요. 이 번입니다.
어, 어머!
이 번은 혼자서 내신 거예요. 자, 이 번 다시 한번.
이 번입니다. 나, 나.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저희가 한번 배워볼 수 있나? 이거 어떻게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숨소리의 끝에 작아지면서 내보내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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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건 아니야. 선생님 혹시 한번. 아.
뭐 안녕하세요 신승열입니다 할 때 안녕하세요 요에서 올려주고 신승열입니다 다에서 올려주고 안녕하세요 여, 여, 신승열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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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노래까지 이어서 한번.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다 터지고 있어요.
비비행행기를 타고 가가던 던 날 날 날 날 따따라라 가고 싶어 우우러러던 던 어어렸을 적 내기 억억 쏙쏙해 내기 억억 쏙쏙해 비비행기 타고 가가 요요요.
우와.
야, 듀엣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고 싶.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비비행행기를 타고 가가던 던 날 날 날 날 따따라라 가고 싶어 우우러러던 던 비비행기 타고 가가 요요요요. 와.
음을 올렸다 내렸다 맞추는 게 진짜 신기하거든요. 그 감각이라는 게.
입 크기에 따라서 이제 이게 음이 달라지는데.
우와. 우와.
그래서 이제 입을, 입을 점점 벌리면 이제 소리가 커지기, 이게 음이 높아지기 때문에.
혀 연주 음악가분은 어떤 거 준비하셨을까요?
아, 소리가 너무 좋다.
콜라보 무대도 있었고 개인 무대도 있었고요. 오늘 개인적인 소감이 좀 궁금한데.
아주 멋있습니다.